빅터 차 북한 체제, 외부에서 보장 못해, 관계 정상화는 핵보유국 인정. 관계 정상화는 폭넓은 정치적 타결의 기반 위에서 이루어져야 단순히 상대방 국가에 대사관을 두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인권 유린과 같은 문제가 해결돼야 북한 체제에 대한 위협은 내부에서도 비롯될 수 있는 만큼 외부에서 안전을 보장해줄 수 없다고 빅터 차 미국 전략국제문제연구소 한국석좌가 지적했습니다. 차 석좌는 브이오에이와의 인터뷰에서 북한은 미국과의 관계 정상화를 통해 체제에 대한 위협을 완전히 없앨 수 없다고 내다봤습니다. 대신 북한에게 미국과의 관계 정상화는 핵보유국이면서도 미국이 공격할 수 없는 나라가 되는 것을 뜻한다고 진단했습니다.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아시아 담당 국장을 지낸 차 석좌를 백성원 기자가 인터뷰했습니다. 기자, 미국이 북한의 체제를 보장한다는 게 가능한 일입니까? 빅터 차 석좌, 어느 나라든 체제 안전이라는 것은 바깥으로부터 보장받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그건 나라와 그 나라 지도자가 느끼는 것이니까요. 북한 지도부는 외부 위협에서 느끼는 것만큼이나 내부 시스템에 의해서도 위협을 느끼고 있습니다. 기자, 그럼 미국과의 관계 정상화가 북한 정권의 안전을 보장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방법이 될 수 있을까요? 빅터 차 석좌, 관계 정상화는 두 나라 간 고정적인 대화 창구를 열게 하고 불안감을 어느 정도 줄일 수 있습니다.